I'ma make you pump like that. Make you pump that. Jack like that.
자, 윤다훈 필살기 8탄 시작합니다. 8탄은 어깨동무 2, 호랑나비, 어깨 스핀 이렇게 나갈 겁니다. 자, 그럼 카운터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동무 2, 남성, 여성과 직각으로 쓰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 스텝 호랑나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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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엔 어깨 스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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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탄 설명 들어갑니다. 어깨 동무 2, 남자 여성하고 마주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서세요. 자, 여성이 지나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손을 높이 들고 남성이 여성 지나간 다음에 건너가면서 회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성 지나가면 따로 들어가세요. 이때 왼손과 오른손 손이 바뀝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박으로 돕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놓지 말고 그대로 잡고 계세요. 자, 두 번째 스텝 호랑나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은 기본 스텝 하나, 둘, 셋, 넷. 똑같습니다. 남성이나 여성이나. 이때 손을 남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을 돌리면서 다시 오른손으로 다시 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이제 회전합니다. 회전할 때는 남자가 하고 싶은 만큼만 하는데 이번엔 제가 네 카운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바로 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쓰세요. 그 다음에 어깨 스핀. 하나, 둘, 셋, 넷. 남성이 이 손을 어깨에다 댑니다. 그리고 여성 갈 때 회전하면서 손을 여성 줘야 됩니다. 남성 회전하면서 손을 여성 쪽으로 손을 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보세요. 나만 돌겠다고 이러면 여성이 가지를 못해. 손을 줘야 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어깨 돌면서 손을 주세요. 돌면서 손을 여자한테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위는 가득 채워 푸른 하늘 높이 구름 속에 살아와 수많은 질문과 대답 속에 지쳐버린 나의 동이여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느덧 내게 다가와 정답을 수 없는 얘기 속에 나도 꿈이가 됐소. 파도 때 나를 비웃고 날아가버린 성게의 모습, 수많은 질문과 대답 속에 지쳐버린 나의 동이여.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느덧 내게 다가와 정답을 수 없는 얘기 속에 나도 꿈지기여라.
푸른 하늘 위 구름 속에 살아와 수많은 관계와 관계 속에 지쳐버린 나의 보여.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청바지를 즐겨 입던 눈이 큰 아이, 이슬이 오는 밤길에서 우산을 들고 말없이 걷자 하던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지금도 생각나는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청바지를 즐겨 입던 눈이 큰 아이, 이슬이 오는 밤길에서 우산을 들고 말없이 걷자 하던 눈이 큰 아이. 내 마음에 슬픔 어린 추억이 있었지. 지금도 생각나는 눈이 큰 아이, 눈이 큰 아이.